가족과 함께 명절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오늘 이 아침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수난에 관한 세 번의 기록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세 번째의 수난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 십 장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는 앞선 두 번의 수난의 기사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내용들 몇 가지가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로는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와 같은 이런 표현처럼 예수님께서 어떻게 처형당할 것인지 아주 구체적인 그 과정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판결은 순간적이거나 어떤 즉흥적인 그런 판결이 아니라 계획적이고 사전에 준비되어졌던 처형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앞에서는 대부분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처형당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에게까지 넘겨지겠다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께서 맞이하실 심판과 처형은 단순히 어떤 우발적으로 내려진 사건이 아니라 또한 어쩔 수 없이 맞이한 사건이 아니라 미리부터 계획되고 준비되어졌던 사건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온갖 능욕을 당하시고 핍박을 당하시고 비참한 모습으로 처형당하시는 모습은 바로 인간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두 번이나 제자들에게 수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지만 제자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자기 죄 때문에 주님께서 심판당하시고 또한 죽음, 죽음을 당하셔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수난을 말씀하신 예수님 앞에서 제자들은 삼십칠 절과 같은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은 예수님께 영광스럽고 화려한 높은 지위를 챙겨달라고 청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 말에서 잔과 세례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 예수님께서 맞이하게 되실 고난과 죽음을 상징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욕망에 사로잡혀서 높은 자리만 바라보고 있었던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잔과 세례의 참된 의미를 알지 못한 채 자신들에게 어떤 큰 유익을 가져다 주는 것인 줄 알고 그렇게 하겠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들의 동문서답과도 같은 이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서 제자들이 언젠가는 잔과 세례, 즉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사람만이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과 요한 그리고 야고보와 함께 하는 대화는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상황은 여기서 종료되지 않습니다. 이 대화를 들은 다른 열 명의 제자들은 두 사람이 자기들만 더 높은, 더 좋은 자리에 앉아서 많은 것들을 누리려 한다며 화를 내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께 높은 자리를 달라고 요청한 두 제자나 또 두 제자의 말에 발끈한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 모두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는 그 진정한 의미는 알지 못한 채 예수님을 통해서 높은 권세를 갖고 지배자의 삶을 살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생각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사십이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 제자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다시 한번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 부분에 쓰여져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그 자세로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사용된 대속물의 의미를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을 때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에서 이스라엘과 애굽 사람들을 구분하지 않고 처음 난 것을 다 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단 좌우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은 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죽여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구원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린 양이라는 이 대속물이 죽음을 피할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바로 유월절의 어린 양과 같이 인간을 대신하여 피 흘리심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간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놀라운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대속의 은혜로 인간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아낌없이 생명을 내어주셨고 그 목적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기적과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고 전에 듣지 못했던 새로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능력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사실 가까이에 있던 제자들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더 큰 힘, 더 높은 자리를 얻어보고자 하는 바람으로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온 그들의 모습들 뿐만 아니라 오늘 신앙생활하는 많은 우리들의 모습들 속에서도 예수님을 통해서 더 부요해지고 더 출세하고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막강한 권세가 아닌 고난과 죽음을 의미하는 잔, 잔을 마시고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나 오늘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은 가지 않으려고 하고 영광과 능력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 앞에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다시 한번 분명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김의 삶을 사시고 심지어 인간을 위해 대속물로 목숨까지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대접받고 높은 위치에 앉으면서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의 대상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을 그대로 따라가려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한가위 명절을 맞이하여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오늘 하루, 우선 그 섬김의 본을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따뜻한 말 한마디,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실한 섬김의 행동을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선 실천함으로써 우리 가족 안에 그리고 내가 있는 지금 이곳에 주님께서 기뻐하실 작은 천국의 모습을 이루어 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해 봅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대접받고 높아지는 삶이 아니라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쓸 때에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우선 섬기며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T국에서 사역하시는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 함께 기도하실 때 하고 있는 한국어 교육 사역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총 속에서 붙잡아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진심으로 높아지려고 하거나 더 많은 것들을 얻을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낮아지고 겸손하고 주님만을 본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사랑의 낮은 자의 섬김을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먼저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을 함부로 하고 너무나 쉽게 상처 주는 요즘입니다. 명절을 맞아서 우리 가족 안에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과 아픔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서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티국에서 사역하시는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특별히 한국어 교육 사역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한국어를 잘 배우고 또한 이를 통하여 주님의 복음까지도 잘 들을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가위 명절을 맞이하여서 귀한 주님의 백성들 이 시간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잔을 마시고 세례를 베푸는 이 삶을 통하여 고난과 죽음을 당하는 자들만이 주님의 좌우에 함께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난과 또한 죽음의 이 위협 속에서도 낮고 겸손함의 본을 실천하여 주셨고 진정한 섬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십자가와 고난은 자꾸 멀리하려 하고 영광과 능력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소원하옵기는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보여주셨던 섬김과 낮아짐의 삶을 온전히 실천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명절을 맞이하여서 많은 가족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 가족들에게 더욱더 아끼는 말로, 사랑스러운 말로, 또한 마음에서 우러난 진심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가족과 화목한 모습을 이루어서 오늘 하루 작은 천국의 모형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도 티국에서 사역하시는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속에 지켜주시고 한국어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 모든 과정 속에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어려움 없게 하시고 늘 충만, 주님의 은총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